쓴다 쓴다. 야, 노홍철 아닙니까? 노홍철. 홍철이가 여기 있네.
I've been walking around, waiting for you to shine, my love. People passing me by. Doesn't feel like I belong. Trying to keep it alive, all this hunger inside. For a better confirmation that I'm heading for the station, and I can feel love is real. Now you try. If you're willing to just come along with me, we can feel no more lies. A simple dream of you and I.
아, 이 다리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 뭐였지? 팔... 아, 나 미치겠다 진짜 이름이. 네, 장소는 제가 여기 아래 정보란에다 남겨놓을게요. 여기 강물이 살짝 얼어 있고요. 그래도 오늘 날씨 완전 봄 날씨 같네요. 굉장히 따뜻합니다. 여기다가 지금 이제 피칭 하려고 하고 있고요. 피칭할 자리가 좀 땅이 살짝 기울었는데 뭐 괜찮은 것 같습니다. 비달리도 꼬지헛. 방구가 가속을 좀 붙이면서 올라와야 돼. 뒤로 후진했다가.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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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laughs> 가속을 붙여서 올라왔어야 돼. 뒤로 후진했다가, 그렇지. 다시 쭉 가봐. 쭉 밟아 그냥. 어. 너 저 뒤로 더 후진해가지고 속도를 붙여가지고 쫙 넘어와야 돼. 한 방에.
아, 진짜 그렇게 하지, 씨. 아. 제 텐트는 이제 세팅 다 됐고요. 이제 난로 설치하고 뭐 그리고 이제 한 명 또 오는데 그 친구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 사이에 지금 우리 친구 저기 뭐야 텐트가 이거 진짜 보기 힘든 텐트입니다. 이 텐트 이름이 뭐라 그랬죠?
하임플래닛.
타임 플래넷?
하임.
하임플래닛.
예.
이게 이제 그 공기로 이제 그 기둥 세우는 거죠, 그렇죠?
예, 에어폴대로 해서 에어폴
에어폴대. 요 텐트가 지금 구하기 힘든 겁니다. 이게 가격도 가격이지만, 아, 구할 수는 있어요?
아니, 구할 수는 있어요.
<laughs> 아유, 요거 지금 이제 설치하겠습니다. 야, 얼마나 진짜 빨리 설치가 되는지.
아, 이거 공식으로는 십육 초라고 영상도 있는데, 아, 전 안 되더라고요.
어, 하임플래닛. 이름도 굉장히 간지납니다. 하임플래닛. 뭐 한 군데서 주입하면 그냥 한 방에 다 들어가는 거야.
예.
야,
그리고 이게 에어폴이 그 공기 차단을 세 군데를 막을 수 있어요.
어,
그래서 한 군데가 터져도 지지를 해서 안 가라앉는.
어, 정말 다 막아주고 저렇게 이제 공기가, 그럼 공기를 주입은 아무 데서나 해도 되는 거야?
예, 아무 데서나 해도 돼요. 한 군데만 남기고.
어, 한 군, 한 군데만 남기고 저렇게 다 막아주고 있습니다.
이게 공기주입이 다섯 군데가 있거든요.
어, 이거 나중에 부풀어 올리면 컬러가 대박 예쁘겠는데? camouflage 컬러로 탁 돼 있어가지고.
예. 제가 게을러가지고
어, 이제,
차단법만 찾다가 보니
이제 바람을,
다 잠근 거 맞겠지?
음, 이제 펌프를 연결하고,
잠깐만요. 이거 제 구멍을 다 막았는지 모르겠네.
자, 다시 한번 구멍을 다 막았는지 한번 체크를 합니다.
네.
네, 다 막은 것 같아요.
이게 two-way 펌프예요.
음.
당길 때도 들어가고 눌릴 때도 들어가고.
어, 정말? 누를 때도 들어가고.
지금 속도가
자, 이제 펌프를.
괜히 보여주면서 하니까 긴장돼.
아니, 그냥 하던 대로 해.
해볼게요. 아, 근데 바닥이 좀 안 골아가지고.
음. 들어간다. 야, 점점 세워지고 있습니다. 점점 기둥에 이제 바람이 차면서. 야, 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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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쓴다. 야, 이게 끝이야?
네, 끝입니다.
야, 편하긴 편하네.
바람 안 불 때는 스트링 안 잡아도 되고,
와, 오, 이쁘다. 오, 굉장히 단단하네.
더 넣어줘도 되고 안 넣어줘도.
야, 되게 단단하다. 생각보다 엄청 단단해.
아, 이거 아직 덜 넣은 거예요. 좀 더 넣어도 돼요.
와, 좋다 이거. 어우, 씨, 너무 이쁜데? 아, 간지다, 간지 이거. 어우, 컬러 너무 예쁘다. 안에 한번 들어가 봐. 이거 다 된 거야?
네, 잠깐만요.
응?
조금 더 넣어.
좀 더 넣고.
근데 땅이 안 골아가지고 지금
오, 안에 그렇게, 그치. 매실이 또 있구나, 따로.
이런 파우치, 여기 파우치가 지금 전실 조금 있고
어, 파우치 거기 주머니도 있고. 응.
모기장이랑 두 겹으로 돼 있고
야, 야, 이거 진짜, 어, 그치. 두 명, 세 명도 자겠다.
세 명까지
어, 세 명까지.
지금 안 땡겨.
아, 좋다. 좋다, 좋아. 야, 완전 예쁘고 좋다. 아, 간지나네. 간지나네, 간지나. 입구를 이제 너 이쪽으로 돌려야 되겠다, 그치?
예, 돌리려고 이따.
응. 와, 너무 예쁩니다. 하임플래닛. 야, 이게 펌프. 오.
이게 다른 그 텐트 말고 다른 데 쓰기에, 예,
어, 다른 것도 다 그 매트리스나 뭐 이런 것도 다 넣을 수 있는 거네.
뭐 풍선이나 뭐 어.
이건 얼마, 이건, 이건 같이 파는 거 아니지?
같이 팔아요.
아, 같이 팔아?
그러니까 이게 별도 판매고
응. 아, 진짜 중요한 거 가격이 어떻게 되죠, 이게?
가격이 이래저래 구성품이라 하면 백사십, 백삼십?
응. 백사십, 백삼십, 백삼십에서 백사십이랍니다. 하임플래닛. 이게 그러니까 어느 나라 거죠, 이게?
이게 독일 거예요.
독일 거. 역시 우리 이 독일 친구들 이 견고함은 정말 <laughs> 겁나 따. 야, 이거 웬만한 거에는 안 뚫리겠는데?
그래서 여기 주입 바람 통하는 통로를 잠궈주는 데가 있어요. 이렇게 그럼 잠궈주면은 이 라인이 한 군데가 터져도 한 라인만 터지고 다른 데는 안 터져서 안 주저앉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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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한 라인만 터지고. 그러니까. 어, 예쁘다. 아, 너무 멋있다. 아, 잘 샀다. 텐트. 그치. 그냥 뭐 싸구려 몇 개 갖고 있는 거보다 이런 거 하나가 간지나잖아, 간지.
저 싸구려도 좋아합니다. 좋은 싸구려는 또 좋아.
<laughs> 야, 이 텐트와 이 지금 어? 이 나머지 구성품들, 어? 하, 저 헬리녹스 저거 뭐지? 오피스 뭐라 그랬지? 오피스 데스크 이름이 새거 생각이 안 나냐?
택티컬 오피스.
택티컬 오피스, 번덕 체어, 그 다음에 여기 솔로캠, 아니 솔, 이거 뭐지?
저 의자도 택티컬이고.
솔로 스토브, 타이탄 저 아이스박스. 아, 아니 저런 어우 장비들이 은근 예쁘다. 저거를 한 번씩 다 감싸주니까 예쁘네.
네, 저
야, 근데 니거 저거 워터 저거는 저 수도꼭지 원래 달려서 나오는 거야?
아니 저것도 튜닝이에요.
아, 어쩐지.
원래 거는 물이 좀 잘 새는 경향이 있어가지고 많은 사람들 좀 교체해요.
그래? 음. 저 교체하는 데는 얼마야?
얼마 안 해. 한 만 오천 원, 이만 원?
진짜? 아, 요거, 요거 너무 이쁘죠? 요거? 아씨. 솔로 스토브. 딱 일 인용이네, 이거. 아, 장갑도 간지납니다. 이 간, 간지의 끝판왕이네요. 너무 예쁘다. 아.
어? 네, 지금 저도 이제 요 비달리도 코지 헛 티피텐트 화목난로랑 뭐 요런 행어 다 설치했고요. 그다음에 제가 오늘 좀 특이하게 한 거는 제 야침 앞에 요런 발판을 깔아놨어요. 요거 이케아에서 이만 원짜리인데 만 구천 원인가? 근데 요렇게 이제, 이제 맨발로 이렇게 놨을 때 요게 이제 너무 편하고 좋더라고요. 이제 자고 일어났을 때 여기서 이제 요게 이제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맨발로 있는 거. 네. 그래서 요렇게 화목난로까지 설치해서 위에 이제 요쪽에다는 이제 이따 파세코 난로 설치하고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또 이제 그 회사 동료가 두 명이 왔는데, 아까 한 명은 아까 촬영했고, 그 다음에 요거 두 번째 G쉘터입니다. G쉘터, 미니멀웍스의 G쉘터. 가격은 거의 뭐 팔십만 원 돈이죠. 칠십구만 원?
네, 팔십, 아, 칠십팔만 원.
네, 칠십팔만 원. 그래서 이거 우레탄 창까지, 이거 우레탄 창까지 얼마죠?
우레탄 창은 제가 씨, 이것도 십, 십 년 만인가 준 것 같은데 잘 기억 안.
십몇만 원. 우레탄 창이 미니멀웍스 정품인데 굉장히 두께도 얇고 좀 약간 또 그리고 tinted 돼 있어요. 그래서 어 되게 좋아 보입니다. 겉에서 봤을 때도. 이 G쉘터 이렇게 바깥에서 친 거는 처음 봤는데 일단 색감이 너무 멋지네요. 미니멀웍스 거. 폴대 일단 네 개로 구성되어 있고, 뭐 이렇게 머리가 살짝 닿긴 해요, 안으로 들어가면. 근데 그래도 뭐 충분히 안에서 활동하는데 뭐 아주 널널할 것 같고요. 그리고 아까 그 하임플래닛 거 저 텐트 있고, 여기 이제 안에 한번 제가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 이렇게 들어가면, 야, 이거 노홍철 아닙니까? 노홍철. 홍철이가 여기 있네. 홍철이 담요. 헬리녹스 홍철. 아, 노홍철인데 홍철이 있네. 씨. 노홍철. 그 다음에 요거, 야, 요게 또 파세코 이십칠. 요거 저깁니다. 요거 한정판. 저기 헬리녹스 저 이거 난로 저 커버 보이죠? 이거 한정판이랍니다. 야, 이 친구도 장비가 장난 아닙니다. 저 번덕 shelf 있고요. 뭐 스탠리 저 케이스 있고, 그 다음에 요거 고든밀러 박스에, 근데 여기 너무 이쁘지 않나요? 이거 와, 요것도 이제 저기 스탠리 거 물컵, 그 다음에 요거 로치팬, 그 다음에 요거 소토 거죠? 소토.
있고.
속도 regulator.
예. 그 다음에 요거 디오디 거, 요게 진짜 너무 마음에 드네요. 저는 개인적으로. 야, 요게 진짜 너무 마음에, 마음에, 아, 그리고 또 헬리녹스 여기 의자에 또 이렇게 커버도 탁 해놓고, 이것도 노홍철 가방?
저것도 노홍철 가방입니다. 노홍철.
어느 거?
아, 노홍철 의자.
이게 노홍철 의자라고?
예.
어, 그러네? 그냥 홍철이 얼굴이 그냥 군데군데 다 있습니다. 야, 이거, 야, 그리고 이 프레임도 이건 초록색이네. 이쁘다.
네, 이거 초록색도 흔치 않은 색깔인데 제가 그래서 텐트 색깔이랑 깔맞춤.
오, 그러네. 야, 그 다음에 여기 또 헬리녹스 이거 택티컬 데스크인가? 뭐라 그러지 이거? 택티컬, 어?
필드 오피스입니다. 필드 오피스.
필드 오피스?
예.
야, 이거 진짜, 야, 멋집니다. 이것도, 야, 이거 뭐냐? 이거 왜 이렇게 길어? 코베아 거.
이거 티타늄 랜턴입니다.
티타늄 랜턴. 어, 얘는 그냥 뭐냐? 얘는, 아, 이게 자석이구나. 어, 와, 이런 케이스도 너무 예쁘다. 와일드 와일드 웨스트네. 와, 이게 진짜 장비가 오피넬 칼 있고.
요게 또 블랙 버전.
아, 요건 또 날이 블랙이야? 어우, 씨.
오피넬 블랙.
야, 칼날이 깨끗합니다. 요리를 한 번도 안 한 것 같죠? <laughs> 네, 요런, 요런 것도 요거, 와, 이거 저기 뭐야, 페트로막스 거 가죽 받침대.
예, 방염.
야, 방염 받침대 이런 것도 있네. 야, 이건 비싸겠다.
예, 그거 두 짝에 삼만 오천 원, 사만 원 정도.
아, 생각보다는 안 비싸다. 두 짝에 삼만 오천 원이면. 이거 방염 패드 이거 이쁘다. 야, 요런 것도 또 칼맛 깔이, 에? 요 카키와 이 오렌지 가죽 같은 요 느낌이 아주 좋네. 요 나무 받침대도 예쁘고. 야, 오늘 여기서 뭐 해 드실 거죠?
오늘 촬영용입니다.
계란 후라이? 아, 촬영용? 노치팬에. 야, 이게, 이게 이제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머리가 다, 와, 닿긴 닿는데, 머리가 닿긴 닿는데, 그래도 뭐 이 정도면 충분히 서, 어, 이렇게 또 여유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해도, 음.
제가 이게 좋은 게, 이게
그거 열리는구나.
요게 이제 안에서 조리를 할 때,
어, 어이, 되게 꽤 크게 열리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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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자연광, 자연광.
네, 안에서 조리를 할 때 바로 연기가 바로 냄새 빠지고 통풍이 아주 잘 돼요.
와, 여기로 이제 연기 다 빠지게. 어, 아유, 좋다, 좋다. 야, 이런 거 좋다.
그리고 보통 이게 텐트에서 주로 좌식으로 생활하기 때문에 쓸 일이 거의 없어서 저 같은 경우에는 높이에 대한 그런 큰 이슈는 없었어요.
음, 음, 음. 아, 괜찮은 것 같아. 아니, 근데 뭐 고개만 살짝 숙이면 되니까. 근데 노, 노홍철 담요가 진짜 나름 괜찮다. 어. 오독스럽긴 한데, 하지만 그래도 뭐 괜찮네요. 홍철이 담요. 요 딱 고스톱치기 딱 좋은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이 크레모 다리도 나 이만한 거 있는지 몰랐네.
그러면 요번에 새로 나온 천사십,
어, 이번에 새로 나온 거 천사십이라고 이거 꽤 오래 간다고 들었습니다.
네, 스물네 시간 이상.
스물네 시간 이상. 이상 우리 저기 아, G쉘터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와, 너무 예쁩니다. 이렇게 세 개가 각각 다른 종류의 지금 텐트들이 세팅이 딱 돼 있으니까 너무 좋습니다.